예, 안녕하십니까. 예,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그 무기력해서 일하기도 싫고 회사를 떠나고 싶을 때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이 무기력하고 일하기도 싫고 열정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그 생업으로 삼고 있는 현재의 직장을 막 떠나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들게 만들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예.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어, 번아웃 증후군일 확률이 높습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방전이 된 거죠. 예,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면요, 이 이제 명치나 이제 가슴 쪽에 통증이 올 수가 있어요. 통증이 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이제 화병 증세가 납니다. 화병, 화병, 화병 증세가 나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요, 그 회사를 그만둬도 다음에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을 못하게 자기 심리 상태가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거든요. 회사 입장에서는요, 직원 다른 사람 뽑으면 됩니다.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른 사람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개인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손해를 많이 보고, 그리고 자기가 하루하루 좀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 행복을 찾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회사를 보면은 뭐 회사 분위기가 아마 안 좋거나, 어, 주변에 이렇게 막 소리를 막 지르거나 매일 그냥 소리 지르고 그냥 윽박 지르고 막 그런 사람이 아마 주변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회사를 그냥 거의 초상집 분위기로 만드는 거죠. 그런 사람이 있거나 그 주변에 그 특히 이제 상관이나 그 이제 위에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만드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요. 예. 제가 주변에 좀 많이 보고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상황이, 이런 환경, 환경이 계속되면요, 아무리 기가 센 사람도요, 그런 환경에 오래 접하면요, 기를 빨립니다. 기 빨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막 힘, 힘 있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사시는 사람도 이제 그런 환경에 적응이 되면은 계속 이제 깔아져요. 계속 기 빨리는 증상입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요, 이제 아닐 것 같으면은 회사를 그만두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휴가라도 다녀오면은 조금 풀리는데 환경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 풀렸다가 이제 그 자리고, 얼마 안 있다가 또 이제 그런 현상이 또 일어나고 그, 그렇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환경 문제거든요. 환경이 바뀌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환경이 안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이제 그런 직장을 그만두고 아니면 다른 부서로 가든가 아니면 다른 쪽으로 가든가 그렇게 해야지, 이제 계속 문제가 되면은 진짜, 진짜 자기가 무지, 무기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제 그, 그런 상황이 계속됩니다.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회사에서 아마 자기 자신이 무기력함을 느끼는 거를 본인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아마 다른 직원들이나 주변 사람들도 그런 증상을 뭐 자기보다 더 느낄 수도 있고 뭐 저 덜 느낄 수도 있고 그런, 그런 상황일 겁니다. 예, 이런 부분을 좀 지혜롭게 또 대처해 나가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방법을 말씀드리면요, 뭐 휴식을 취해라. 중간중간 그 마디를 만들어라. 이 대나무가 이게 중간중간 마디가 있잖아요. 그 휴식으로 이렇게 마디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오래 갑니다. 일단 자시, 자기 자신부터 살고 봐야 되잖아요. 자기 자신부터 살고 봐야지 뭐 남 지금 생각해 줄 그런 뭐 여유가 없는 겁니다. 뭐 회사 생각해 주고 자기가 잘 돼야지, 자기 심리 상태가 괜찮아야지, 그것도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지, 자기 상태가 그렇게 되면 회사에서도 싫어해요. 예. 그런 상황을 좀 생각해 보면 되고요. 제가 추천드릴 거는 진짜 진짜 힘들고 막 그러면요, 일단 쉬세요. 휴식을 좀 취하고, 예, 취하고, 그리고 어, 자기 자신한테 진짜 감동을 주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감동을 주는 영화, 그쵸? 그리고 이제 콘서트, 뭐 각종 행사, 그리고 막 스포츠, 야구, 뭐 배구 가서 막 응원 막 하는 거예요. 응원. 그런데 가면요, 이 기운이요, 엄청납니다. 그런 에너지나 막 그런 기운이 엄청나요. 그거를 자기가 흡수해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서로 그런 걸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운을 받고 오면요, 그게 좀 바뀌어요. 주기적으로 그런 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 해주면요, 상당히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런 기운을 자주 바꿔서 회사 가면은 막 그런 뭐 초상집 분위기 그런 데서 막 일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무기력해지고 다운이 됩니다. 그러면 또 가가지고 또 이제 그렇게 이런 일, 그런 기운을 받는 건 기운을 받는 거. 그래서 자기가, 그러니까 냉탕, 회사가 막 초상집 같은 회사가 냉탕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제 그런 콘서트 이제 그런 데는 그 응원하는 데는 이제 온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냉탕에 있다가 다시 이제 자기를 온탕으로 이제 갔다가 다시 이제 그 이제 온도가 내려가잖아요. 그럼 다시 또 그런 콘서트나 뭐 영화나 뭐 이렇게 좋은 기운, 에너지가 그 넘치는 이제 그런 쪽으로, 그런 쪽에서 이제 자기가 그 에너지로 회복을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진짜 피곤한 거 아니면은 방에 이렇게 계속 자기를 밀폐시켜 가지고 그렇게 있지 마세요. 나가세요. 밖에 나가세요. 예. 추워도 옷 따뜻하게 입고요. 나가시고, 더우면은 좀 시원할 때 해가지고 나가시고, 그런 큰 행사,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콘서트, 뭐 영화, 뭐 야구, 배구, 그 외에 뭐 다양한 그런 행사가 있잖아요. 그런 데 가가지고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아오세요. 그냥 물에 풍덩 빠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온몸을 거기다 그냥 다 적시고, 비 막 소나기 오면은 나가면 그냥 흠뻑 젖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를 그렇게 에너지를 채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계속 무기력해지고 화병이 생기고, 그 자기도 그 너무 그 무기력해지고 그런 분들 보면요, 회사 가기 싫고 그러면요, 너무 책임감이 출중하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이 책임감도 느끼고 그러니까 부담을 더 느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진지하고 삶을 진지하게 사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 설렁설렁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스트레스 더 안 받, 막 주변에서 막 그런 얘기 하든 뭐든, 뭐야 저 사람. 이제 앞에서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뒤에 가서는 푸, 아주 아이씨, 오늘 또 똥 밟았네. 아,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말이야. <laughs> 참 재밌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렇게 그 넘기고, 이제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필요한데 그거를 그냥 몸으로 다 받아내는 거예요. 자기가. 어? 막 소리 질러 그러면 이제 그거를 자기 몸으로 체화시켜. 그러니까 몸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요, 아무리 멘탈 좋은 사람도요, 나중 되면은 그게 몸이 반응을 해요. 정신력으로 멘탈이 좋잖아요. 근데 체력이 좋은 사람들 그거를 어느 정도 감당을 하다가요, 나중에는 이제 몸이 반응을 해요. 그래서 막 장염이 걸리든가 좀 막 두통이 생기거나 몸이 어디가 아프거나 하여튼 몸에 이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몸에서 그거를 반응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무기력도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무기력은 지금 자기의 몸의 상태가 지금 무기력하다, 그런 거를 계속적으로 지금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이 상황에서는 내가 오래 못 버틴다, 그런 거를 몸에서 지금 자기한테 표현을 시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거 그냥 자기가 피할 수 없으면요, 받아들이고요. 그거를 이렇게 딱 받아들이면요, 이렇게 피하세요. 그냥 먼지 털듯이 이렇게, 이렇게 털어버리고, 뭐 그렇게 하고서 에이씨 오늘도 또 그러네, 아 짜증나네. 그리고서 그리고 또 이제 그냥 자기 할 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 요번 주 주말에, 요번 주 금요일 날 누구 콘서트 있는데 거기 가고, 아 요, 오늘 모임이 또 있는데 그 가가지고 또 이렇게 사람들하고 모이고 이제 그러고 그걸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아 뭐 회사가 뭐 여기밖에 없나, 뭐 다른 데 가면 되지. 그러면서 그러면서 조금씩 준비해 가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 상대방이 자, 이제 자기 자신이 자꾸 이제 그런 식으로 그 막 큰 소리를 했는데 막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요, 그 사람 또 그래요. 그게 재밌거든요. 예. 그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렇게 반응하는 게 상대방은 그게 즐거운 거예요. 예. 그런데 자기 자신은 막 속이 썩어 들어가고 힘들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지혜롭게 자기 자신이 흡수하거나 그리고 이제 털어버리거나 이제 그런 방법이 필요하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엄청난 에너지가 있는 그런 데에 가가지고 흡수해라. 예, 막 제가 비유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소나기, 소나기 오는데 그냥 나가가지고 흠뻑 자기 몸을 적시는 것처럼, 물속에 풍덩해 가지고 자기 몸에 그 물을 다 적시는 것처럼 이제 그러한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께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시나요? 해보세요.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정 막 그러면은 다른 직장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회사가 뭐 그 회사 하나밖에 없나요? 그 회사에서 나오면요, 아마 삼 일이면은 그 뭐 저나 뭐 다른 사람이나 그 자리에 있는 어떤 사람이고 잊어버릴 거예요. 그 사람이란 존재를. 그리고 다른 사람이 또 채워내고 그런 거예요. 너무 회사에 그 미련 가, 가질 필요도 없고 어차피 계약관계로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은 일대로 프로페셔널하게 생각하세요. 거기다가 뭐 정이나 감정을 둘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좀 무기력하고 화병 증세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책임감이 강해서 그렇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 그런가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무기력이나 회사 가기 싫은 사람들 그 보잖아요. 어때요? 자기 자신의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때요? 지금 책임감이 너무 강하지 않습니까? 정직하지 않습니까? 착하지 않습니까? 순수하지 않습니까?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너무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요. 예. 그래서 자기 자신이 힘든 겁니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도 있으면요, 에이, 사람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적당한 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서 이렇게 선, 선만 유지하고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핵심적인 거, 큰 에너지가 있는 그런 데 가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좀 무기력 탈피하시기 바시, 바라고요. 그리고 일하기 싫고 그런 것도 좀 일하고 싶은 마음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떠나고 싶을 때, 이제 그럴 때 한번 제가 이렇게 예시를 드리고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한번 그거를 시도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인생이, 여러분들 지금 마음 상태가 많이 바뀔 겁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